천구백구십 년대 산업화로 콘크리트에 덮여 잠들었던 굴포천이 삼십 년 만에 생태하천으로 되살아납니다. 부평구는 사 년여간의 복원공사를 마치고 십이월 십칠일 구민들에게 본격 개방한다고 밝혔습니다. 굴포천은 부평에서 시작해 부천과 계양, 김포를 거쳐 한강으로 흘러드는 수도권 서부의 대표 하천입니다. 비옥한 부평평야의 주역이자 부평의 젖줄 역할을 했던 굴포천은 일제강점기 일본 육군 조병창과 해방 후 미군 에스컴시티 옆에서 격동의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이후 산업화에 따른 도심 팽창으로 복개돼 구민들의 뇌리에서 잊혀갔던 굴포천이 부평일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부평구청까지 약 일 점 이이 킬로미터 구간에 걸쳐 도심 속 자연이 있는 녹색도시 부평을 상징하는 생태하천으로 거듭났습니다. 차준택 부평구청장이 민선 칠, 팔 기 구정 운영에서 가장 공을 들인 굴포천 생태하천 복원사업은 현재 최종 마무리 점검 단계에 있습니다. 생태하천 복원 구간은 세 개 구간으로 나뉘어 각각 다른 매력을 선사합니다. 일 구간인 부평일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부흥로까지는 생태 문화공간으로 문화광장 등이 조성돼 구도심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부흥로에서 백마교까지 이 구간은 생태관찰 탐방 구간으로 수변 생태공간을 조성해 생물 다양성을 높였습니다. 부평구청까지 마지막 구간은 수로 선형의 곡선화와 정수식물을 통한 수질 개선으로 자연생태 복원 구간을 조성했습니다. 굴포천 곳곳에는 주민 참여마당과 징검다리, 도시숲, 생물 서식처, 전망 테라스, 수변 쉼터마당 등이 조성돼 주민들이 자연 속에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탄생했습니다. 보행환경 단절 구간을 보완하기 위해 설치된 굴포 하늘길은 백마교에서 부평구청까지 이어져 굴포천을 한눈에 내려다보며 여유롭게 산책할 수 있습니다. 구는 올해 안에 굴포천 주변 산책로를 중심으로 나무에 조명을 설치하고 레이저 조명을 활용해 밤이면 예쁘게 빛나는 은하수길도 조성할 예정입니다. 굴포천 복원사업은 문화, 예술, 경제, 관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시너지를 얻고 있습니다. 굴포천 주변에서 진행 중인 구 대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인 지속가능 부평 십일 번가 사업이 대표적입니다. 구청 인근에 위치한 굴포 문화마루 하늘거울은 구민들의 휴식 공간이자 문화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맛집과 다양한 콘셉트의 카페로 구민뿐 아니라 인근 지역 방문객까지 사로잡은 굴포 먹거리 타운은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의 핵심 앵커 사업인 혁신센터는 이천이십육 년 준공을 목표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구는 굴포천 복원구간에 위치한 오수정화조 부지 팔천사백 제곱미터 일대에 혁신센터를 구축해 공공지원센터와 공공임대주택과 임대상가, 푸드플랫폼, 공영주차장 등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푸드 플랫폼은 음식과 디자인, 아이씨티가 결합해 혁신센터 인근 굴포천 생태하천 일대에서 창업 보육과 컨설팅, 브랜드 상품화, 레지던시, 공연과 전시체험 등 종합 문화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차준택 구청장은 수십 년간 콘크리트로 덮여있던 굴포천이 생태하천으로 거듭나면서 원도심 부평이 전환점을 맞았다며 굴포천이 부평의 명소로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더불어 구민들의 편안한 휴식처가 될 수 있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